<laughs> 자, 두 번째 경기가 시작됐어요. 메소드 파워 챔프 팀인데, 스카이라인 D 팀, 중국 팀대데 영국, 아마 유럽 팀. 아, 재밌는 던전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거는 스카이라인 D 팀이 어, 카운터 픽을 하기 위해서 갖고 나온 던전이고요. 아, 모처럼 카산 하층이 나왔어요. 예. 폭군에 화산에 이거는 아까 똑같은 건데 이거 똑같은 맞나? 이거 시작할 때 나오는 이 옵션들이 이게 제대로 맞지가 않더라고요. 자실러들은 먼저 가서 팝업을 시키고요 네. 한, 명을 해도 한 명은 헤드한 명은 신기인데 신기는 투모를 해야 되고 네. 헤드는 그냥 은심만 하면 되죠 가층은 첫 번째 1랜드가 오페라인데 이게 팝업시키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미리 무조건 가서 팝업시켜야 됩니다 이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처음에 입구에서 실러만 내려가는 방법과 네, 실러가 오른쪽으로 가서 실러만 먼저 내려가는 방법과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파티원들 왼쪽에 가서 한 무리를 잡고 거기서 이제 죽는 방법이 있어요 어뭐 잡다 죽든지 아니면 그냥 죽든지 아니면, 이제, 실러가, 이제, 나머지 사람들이, 이제, 뭐, 좁, 뭐, 몹을 몰고 가고, 실러가 뒤에서 이제 투물로 지나가는 방법이 있구요. 아직도 팝업이 안 됐죠. 그러니까, 자꾸 내려오면 팝업 시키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때 놀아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팝업을 먼저 시켜야 됩니다. 자, 2 4등 하쯤 폭군의 화산의 폭탄. Yeah, no problem. Ultimately for them, MGT did proc his cheat death her from that spirit that they're cleaning up as the last of that RP starts. And we have a family beauty and the beast event here with the cauldron and all of the various kitchen appliances, which aren't actually kitchen appliances because there's brooms and all that kind of weird stuff. But here, as soon as you kill one of the mobs. 하층은 경화나 아니면 물이 뭐뭐 뭐 이런 거 아니면 또 강화 이런 거 아니면 되게 가능해요. 예. 그 외에는 하, 하층도 재밌습니다. 예. 하층도 예선전에서는 하층이 되게 많이 나왔는데 음, 본선에서는 하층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번에 이번 대회에서 하층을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자, 대상자는 도망가야 되죠. 시선 집중 걸린 사람은 무조건 도망가야 돼요. Wow, actually walks through the fire on the floor. Then it gains speed. So you don't want to cut it through the fire, and you also want to get rid of the fire with one of the debuffs that gets applied to you. You just walk through the fire, and you actually get rid of it. So we can see the room actually being pretty clean for a Method Pop Jump here, and we can see Doctor J kiting Bablad around. Of course, the room It's a Method Pop dealing over with Luminor now. 잘 피한다. 잘 피한다. <laughs> 나는 도망가기 급급, 급급하던데. 아니 도망가면서도 딜을 겁나, 음, 겁나, 겁나 잘하네 이 저기 풍우는 아니 겁나 겁나 잘가네 이감이 걸린 거야 뭐야 Explosives also spawn Explosives themselves, so you can be a little bit unlucky with Explosives. It's a little bit of an RNG ethics, but we can see both teams actually dealing quite well with the Explosives as well. And one thing to notice is that skyland D actually did not use their Bloodlust, so I wonder if they want to do a very big pull just right after this event here. Yeah, that is interesting. they yes, will see how well that team rolling right away, just to make sure they get maximum output out of it over the course of the dungeon. So as long as they're not missing the entirety of a Bloodlust later in the dungeon, we'll see exactly what they have planned as they start working on Bablet, the Brute, 자 이제 하층은 재밌는 게 뭐냐면 1레을 잡고 나서 몰리를 어떻게 어디까지 할 거냐가 거기서 또 나눠져요. 그러니까 하층은 쫄 잡는 걸 어떻게 공략을 할 거냐에 따라서 진짜 시간이 벌어질지 아니면 뭐 이렇게 될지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어떤 팀 같은 경우에는 시작하고 나서 밑에 거, 밑에 위에도 이제 무리가 있고 밑에도 무리가 있잖아요. 위에 있는 무리를 한 번에 잡는 팀이 있고 어떤 팀은 어, 두 무리를 두 번을 나눠서 잡는 팀이 있어요. 거기 또좀 차이가 나고 어떤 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감하게 위에 거한 무리 다 잡고 나서 위에 거다 잡고 나서 밑에 갔어도 이제 한꺼번에 다 잡는 밑에는 무조건 다 잡아야 되겠죠. 밑에는 아마 거의 무조건 다 같이 잡아야 될 거예요 예. 자 여기서 어떤 팀은 왼쪽에서 바짝 붙어서 저기 계단 위에나 계단 옆에 있는 어 얘는 다 잡네요 예저거 피해서 이제 나눠서 잡는 팀이 있고 그기서두번 나눠서 잡는 게 있는데 여기는 그냥 다 잡네요 예. 아 폭탄 이거 어떡할 거야 폭탄 폭탄 어떡할 거야 이 폭탄 어떻게 해? 이 폭탄 어떻게 해이 폭탄 와살 떨린다 폭탄 다몰겠죠다몰 예. 겁니다. 고 아, 예. 고핀 쓰겠죠. 아, 지금 저 정도인데 폭탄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지? 나같으면 폭탄 처리한다고. <laughs> 눈알 빠질 거 같은데 진짜 폭탄 처리. 와. 풍은 진짜 갓풍은 예. 갓풍은이죠 예, 진짜 여기서 이제 앞에 있는 관중석에 있는 쫄들도 다 잡아야 됩니다. 예. 잡을 거예요 아마 잡겠나? 패스를 안올때 패스 안 하고 왔기 때문에 패스 해도 될것 같은데 관중석 안 잡아도 될것 같아요. 오, 오는 길에 있는 몹다 잡았잖아 위에서 일레몬 올 때. 그러면 관중석 안 잡아도 됩니다. 올때 패스를 했으면 관중석에 있는 몹을 잡아야 되고요. 올때 패스를 안하고 다 잡고 왔으면 관중석에 있는 몹을 패스해도 됩니다. 아, 지금 스칼라의 D팀은 모르스 쪽으로 바로 가네요. 예, 모르스 쪽 가서 먼저 모르스 잡고 어, 제세... 어, 여기 양팀 다 모르스 쪽으로 가네요. 예, 보통 고기를 먼저 가게 되는데 모르스가 쉬운 듯 하면서 정말 어렵습니다. 저기 몹들이 많잖아요. 모비아인거냄도 옆에 달려있는 애들 있죠. 쟤네들 뭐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 저기 뭐 바닥에 광역 데미지 쏘는 애 있잖아요. 그, 방, 그 바닥에. 그거 뒤에 있는 사람한테 쏘는 거. 저것 때문에 전멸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저게 뒤에 있는 사람한테 대상으로 쏴요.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만 뒤에 있고, 나머지 사람들은 딱 냄대에 붙어서 있으면은, 어, 피하기가 정말 쉬워요. 근데 전부 다 뭐, 실려나 원딜이 전부 다 뒤에서 있으면은, 저기에 누구한테 솔지 몰라가서, 뒤로 갈수록 범위가 넓게, 범위가 꽤 넓기 때문에, 뒤에 있으면 그 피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웬만하면 최대한 붙는 게 <목소리> 좋아요. 예. 저거 못 피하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그거. 그냥 누가 쏘더라 군주 누가 쏘던데 그거. 그게 바닥도 잘안 보여 이게 이거에 옵션 낮춰놓으면은. 진짜 안 보입니다. 지금 풀링했죠와 여기는 그냥 다 잡네요. 한꺼번에. 아니, 두 마리 아 똑같네요. 두 마리만 걸고. 자, 보세요. 한 명만 뒤에가 있죠. 저 지금 바닥 바닥을 때리려고 그럴때 시식이 넣으면 캔슬이 됩니다. 그래서 조드나 뭐 헤드가 있으면 아마 태풍을 밀어도 되고요. 예. 자, 바닥 쏘죠 바닥 쏘죠 예. 저거 피해든 저거 뭐 스턴 걸어도 되고. 예. 여기서 이제 실러들이 짝 나는 게 뭐냐면, 저 바닥, 저거 바닥, 목표하면 죽을 수 있어요, 저거. 계속해서 시식에 연결을 하는 거 아닌가, 저거는? 지금 자, 저거요. 지금 바닥 때렸죠, 지금. 자, 머루스가 순간이동해서 급가를 넣으면은 실러들이 침묵이 걸려서 저게 실이 안 들어가, 충가하는. 그때 실못 놓으면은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실러들이 좀 실력들이 좀짱납니다 이게. 아 딜이 좋으니까 이게 금방 녹는다. 우리는 절대 안 되는데 저 정도 절대 안 되는데. 우선은 망치를 못 피해가지고. 자한 명이 계속해서 저거 유인하죠. 유도하죠. 근데 이게 진짜 손발이 맞아야 돼. 정말 손발이 맞아야 돼. 제가 그때 조두를 할때 여기와서 연속 두번 저걸로 죽었거든요? <laughs> 얼마나 미안하던지 <laughs> 얼마나 미안하던지 그게 있잖아 야탈로 피하려고 맘먹고 있었어 근데 글쿨이 도는 바람에 그때 야탈로 못 피하는 거야 그때 살짝 걸쳤는데 진짜 끄트머리 옆에 아니 옆에 피했다가 피했는데 그게 포함이 되는 거 같더라 고그 범위 내에 The Windwalker in the group at this point, not the most survivable character of some of the options that are available to the team. So, we'll have to keep an eye on them, but they are trying to kind of finish off Mills. Actually, I believe they're going to ignore Mills and just go for the morose kill at this point, as long as just interrupting her on the side, making sure none of those leak. Pogchamp already at 50% on Morose. Oh, I'm going to 두 마리밖에 안 남았는데 모루스랑한 마리밖에 안 남았는데 어, 한 명이 또, 또 죽었어요. 이게 제 생각에는 급감하고 이게 힐이 제대로 안들어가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지금 소띠 하는 팀 보면 한 마리가 빙빙빙 돌죠. 저거랑 망치 때리는 이랑 같이 만약에 뭐 불러내면은 진짜 헬입니다. 한 마리 무조건 매질을 하셔저더스로 매질해서 한 마리 먼저 잡고 나서 쟤를 불러내야 돼요. 둘 중에 한 명을. 스칼라인 d 팀은 지금. 지금 데스 수가 여덟이네. 그러면 35초. 어, 이 정도 기차이면 솔직히 지금 메소드가 좀더앞쪽 앞서고 있다는 거에요. 예. 아, 바로 마구깐 바로 가네요. 어, 고결은 마지막에 가려는 거 봐요. 예. 싹 모르겠죠? 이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렘드로 풀링해서 모든 몹을 다 갖고 와서 여기서 잡냐. 미세 시키고 아니네요. 예. 일부만 갖고 오네요. 예. 무리는안하무리는안 하겠다는 거죠. 예. 대단하다. 대단하다. 저런 딜러 만나면 진짜 탱커를 할만 합니다. 예. 진짜 탱커를 할만 합니다. 진짜 저런 딜 빡, 빡딜 딜러도 만나면 탱커는 진짜 할만 합니다. 예. 몹이 빨리 죽어야 탱커는 생존이 올라가니까요. 몹을 빨리 잡아야지. 탱커, 가 탱킹 암 만져는 뭐야 몹이 빨리 안 잡히면은 그거는 진짜 생존기 다썩 하면서도 죽는 건데, 그거는. 자, 여기 이제 대회의 규칙이 유물무기는 995레벨에 이제 고정되어 있고요 어 템렙도 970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모든 템이 뭐, 템렙이 아니라 평대 템렙이 아니라 템이 템렙들이 전부 다 970으로 고정되어 있어요. 예. 유물 무기만 995고요. 유물 무기 뭐 995면 충분하죠. 예.

어, 뭐라 그럴까 그리지 말을, 말을 빨리 잡을 수 있거든요 제가 또 나누는 고통인가 뭐 나누는 힘인가 그거 탱크 혼자 지금 저거 쓰고그러고 있는 거죠 와 대마법으로, 대마법으로 저거 아니 아 장신구로 막았죠 저거 지금 장신구가 아마 970짜리라면 한 2천 몇백 정도 되겠죠, 2천 몇백만 정도 피해 흡수겠죠, 3초 동안. 예. 977, 970그니까 935렙인가, 945렙짜리가가 900만인가 그 정도 데미지 흡수를 하니까 아니, 970이면 2천만 넘겠죠, 예, 2천만 넘겠죠, 당연히. 지금 말 왔다 갔다 하죠. 저거 맞으면 죽습니다. 네. 예. 아, 폭군내가 정말 안 죽는구나. 예. 지금 죽탱 같은 경우 연옥도 있기 때문에 한번더 혼자 맞을 수 있어요. 예. 한번더 혼자 맞을 수 있습니다. 예. 아 이번에는 말타기 전에 잡아야 될 건데 아저게 그냥 혼자서 맞아죠 옛날에는 어떻게냐면 했 전사 같은 경우에는 영도로 도망갔고요. 뭐 보기도 이제 군마로 도망가긴 군마로 도망가긴 도망갔는데 그게 잘안 됐고 막탱은 진짜 뭐그 도망가면 되는 거고 그 외에는 거의 같이 맞던지 진짜 생존기 켜서 생존기도 웬만한 생존기를 안 됐었는데 그때는. 카라잔은 잘안 가게 되잖아요 n to Scaladin. Karadan and Chad a n g a 이 i yes, so Chimason. Segi told that w o 자 여기서 이팀이면 만약 메소티가 메소드 팀이 이기게 되면 이제 거치 팀하고 붙게 됩니다. 예, 거치 팀이까지 붙는 그 경기까지 끝나고 나서 아마 준결승전을 하게 될 거예요. 준결승전에서는 예, 아마 메소드 팀과 예, 북미 메소드 팀과 엔젤 팀하고 준결승전을 하게 될 거예요. 예, 거기서 이긴 팀은 바로 소 결승전을 가게 되고 패배한 팀은 자 여기서 만약에 메소드가 여기서 이제 어 퍽챈팀이 올라가게 된다면 퍽챈팀과 거치팀이 붙어서 이긴 팀이랑 준결승 어, 준결승전에서 패배한 팀이 붙게 됩니다. 거기서 이긴 팀이 이제 다시 결승전을 가게 되고요. 여기는 좀 패자 부활전에 대해서 상당히 좀 이제 좀 관대한 것 같아요. 예. 아마 토너먼트라도 패자 부활전에서 뭐꽤 많은 패자 부활전 경기가 어, 그러니까 본 경기보다 패자 부활전 경기가 진짜 많아요. 예. 본 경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1라운드, 그 다음 2라운드, 중결승전, 그 다음 결승전이에요. 예. 근데 패자 버전 가게에서 1경기에서 패배했죠. 1 경기 했죠. 그다음에 1라운드, 그다음에 2라운드, 그다음에 3라운드, 4라운드. 그니까 그러니까 결승전까지 하려면 6번 경기를 해야 돼. 6번. 그냥 본게임 하면 3경기만 하면 결승전 가는거고요 패자 예. 벌점번 4번, 4번에 5번을 이겨야 되죠. 예. 총 5경기를 해야 결승전 가는거죠. 예. 5경기를 해야. 세기가 한판이 보통 30분 미만이니까 예. 그래도 꽤 많은 아, 다툼을 먹었죠. 툼을 빨고 지금 메소드팀 같은 경우에는 9 8기 때문에 이거 잡을 필요가 없어요. 예. 이거 잡고 아마 앞에 있는 쫄 몇마리 잡으면 끝납니다. 예. 고결이 제일 쉽죠. 예. 고결이 왜 쉽냐면요. 고결은 패턴이 너무 단순해요. 예. 옛날에 이거 청카장 갔을 때 대규모 차행가 그거 할때 바닥에 똥문치는걸할줄 몰라가지고 무한 스턴 걸려 있었죠. 예. 그래서 못 잡고 그거 걸이 어떻게 되지? 어떻게 되지? 막 그러고 우연찮게맞은 사람은 댄드, 네임드, 탱커는 댄드한테 맞았기 때문에 이제 뭐그 그때 하여튼 일어났던가 그 피해를 입어야 이게 깨 어, 그게 되는데 나머지 프레이드는 피해를 입을 수가 없으니까 무한 이제 예, 스턴이 걸려 있는 거죠. 예. 옛날 에 이거 이제 불성 때 처음 나왔을 때요. 불성 때나 똑같습니다 이거. 불성 때 카르잔이 제일 재밌었거든. 탱커는 아무 똥안 묻혀도 돼요. 예. 탱커는 어차피 데미지를 입기 때문에 그럼 바로 이제 보호막 깨고 어, 차단을 해야 됩니다. 예. deal with the debuff, so everyone just chooses to get the consecrate debuff. Yeah, so you want to make sure, sometimes the tank, uh, oftentimes the tank, wants to make sure that they either pre-MS or pre-taunt before this happens as Maiden can turn around and smack someone else in the group, something no one should ever do, but it can happen, so you, once that happens, the tank ensures that they have aggro on them, none of the other members of the group will fail, uh, uh, fall down as a result or get hit. Uh, at this DPS pace, we're probably looking at one more consecrate phase. It takes an extremely high key at Tyrannical to deal with any sort of threat in the room about running out of space, so they should be able to comfortably. They as they are finally cleaning up Midnight and Adam in fight at 20% just on Midnight, but with another death on the board. Yeah, one death, they don't their battle is going to come up any second now, but they're just so far behind at this point. Not only are they one boss behind, but they're also 58% behind, so 아, 빛통 진짜 크다. 네, 폭군이 아마 24단. 저희들 보면 지금 24단인데 뭐 대단하지 않은 거겠죠. 실제 막상 가보시면 체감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체감이 어마어마합니다. 22단하고 23단하고 엄청난 체감이 있고요. 거기 또 23단이랑 24단 체가 어마마합니다. 어 제가 그때 23단 비정노를 일상인가 해가지고 와 자신만만했는데 24단 가니까는 차원이 다르더군요. 예 진짜 차원이 다르게. 자 끝났죠. 예. 22단까지는 그냥 할만해요. 근데 진짜 아 이게 고단이구나 하는 느낌은 단순히 23단부터 고단이라는 느낌이 팍 듭니다.